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고싱! 자, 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뉴스를 전달해드리는 마초튜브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뉴스인데요. 네, 도지코인 공동개발자죠. 네, 빌리 마르쿠스가 네, 일주일 전에 8년 만에 도지코인을 매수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네, 일주일 전에 6월 22일에 이거 도지 완전 저점에서 샀네 이거. 오전에 트위터를 통해서 도지를 구매했다. 다시는 암호화폐를 사지 않겠다고 다짐한 지 8년 만에 처음 구매했다. 네, 그는 로빈후드를 통해 도지를 매입했고 당분간 추가 매입 계획은 없다라고 이제 이렇게 트위터를 올렸다고 하는데, 뭐 얼마나 샀는지는 밝히지 않았지만 네, 어쨌든 네, 도지코인 사진 여러 장과 해서 같이 올렸다고 합니다. 허허, 도지코인 공동 개발자로 다시 도지코인 이제 그 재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개발에 나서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도지코인도 구매도 했고 얼마나 샀는지 밝혀지면 더 좋겠지만 네, 일론머스크 팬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다음 뉴스 가보도록 하죠. 자, 제미니 거래소 창업자, 네, 공동 창업자인 카메론 윙클보스가 네, 전 세계 백만장자의 절반만이 1BTC를 보유할 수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2100만 개밖에 없고 네, 전 세계 백만장자는 4680만 명이기 때문에 네, 백만장자의 절반도 안 되는 사람만이 1BTC를 가질 수 있다. 혁명을 놓치지 말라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백만장자들이 사줘야 말이지, 그지? 백만장자들은 돈이 이미 많아서 관심이 없고 개미들만 사다가 다른 세력 백만장자한테 털릴 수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무서운 거 아니겠습니까? 암호화폐 시장 거래하는데. 하지만 비트코인 훨씬 더 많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진짜 디지털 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지금이라도 하나 사야 되나, 네, 비트코인을 한 개 더 네, 매수를 해야 되나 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비트코인을 원래 꽤 갖고 있다가 이거를 꽤 갖고 있다고 해서 여러 개 아닙니다. 아무튼 비트코인을 갖고 있다가 이거를 그 BTC 장에서 알트코인에다가 출장을 보낸 지 한 2주가 채 되지 않아가지고 갑자기 떡락장 오는 바람에 지금 뭐 알트코인 시세도 바닥인데 비트코인 개수도 존내 까져가지고 지금 빼기가 살랑살랑한데, 뭐 그래도 뭐 충분히 네, 아직도 희망이 있습니다. 동정은 필요 없고요. 자, 유명 네, 똥꼬목록 애널리스트 <laughs> 네, 이더리움 저평가 심각하다. 네, 수년 내 가격 급등 이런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자, 26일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겸 트레이더인 라크 데이비스가 네, 유튜브를 통해서 이더리움이 심각하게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수년 내 가격이 급등할 것이다 라고 관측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는 이더리움과 페이팔을 비교하면서 네, 이더리움은 1분기에만 거래량이 1.5조 달러로 네, 집계가 됐고 페이팔은 연간 거래량이 9,360억이 나왔다고 하는데, 야, 그러면 대충 뭐 6배 이상 차이가 나네요. 거래량 자체가 연 단위로 봤을 때. 물론 뭐 암호화폐 시장은 불이 붙었다 꺼졌다를 하긴 하지만 그냥 대충 지금 저기 써있는 수치로만 봤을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페이팔이 고객에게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한 건 당연한 결정이다. 그들은 미래가 어디로 향하는지 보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자, 과연 이더리움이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 수년 내면은 네, 그게 도대체 언제일까? 그거는 사실 뭐 누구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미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일론 머스크가 빠르게 그 FUD 같은 그런 그 가격을 올리고 내리고를 막 하면서 네, 각 나라들이 암호화폐를 제도권에 넣냐, 뭐 중국처럼 금지하냐, 뭐 이런 거가 되게 발빠르게 움직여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어떻게 보면 촉진제 같은 역할을 했는데, 자, 이게 가상자산을 투자하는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쪽으로 작용이 됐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이고요. 자, 바로 다음 뉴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뭐 또 재밌는 뉴스가 하나 나왔죠. 네, 비트코인의 별들 한자리에 스타. 네, 7월 21일에 머스크, 네, 잭 도시, 네, 그 캐시우드 토론을 한다고 합니다. 자, 한국경제에 따르면 DOGE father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경영자 CEO와 네, 비트코인의 전도사 트위터 CEO 잭 도시, 그리고 돈나무 언니, 네, 캐시 우드 누님이, 네, 이게 아크 인베스트먼트 자산운용사 이제 CEO거든요. 네, 한 자리에 모인다고 합니다. 다 모여가지고 이제 머스크와 잭 도시는 네, 트위터에서 논쟁을 벌이다가 7월 21일 비트코인 주제로 열리는 컨퍼런스 더 비워드에 참석하기로 합의했고, 네, 가서 이제 또 만난다고 해요. 자, 그러면서 이외에도 이번 행사에 비트코인 전문 기업 블록스트림 애덤 백 CEO와 CIA 부국장 마이클 모렐, 네, 비트코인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비영리 단체 브링크의 존 뉴베리 등 거물급 인사들이 대거 참석한다고 합니다. 호호, 올려주세요 시세 좀. 7월 21일까지 상승하면은 뭐 대충 5만 달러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야금야금 야금. 지금 뭐 어떻게 되고 있나 이거? 네, 오늘 좀 크게 상승을 했다가 좀 내려왔는데, 자, 일단 바로 다음 뉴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인 암호화폐 투자액 1년 새 2억 달러에서 400억 달러로 증가했다. 뭐야, 웬만한 코인보다 더 많이 갔네? 뭐냐 이거? 200배? 야, 200배가 올라갔다고? 자, 그러면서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인도인의 암호화폐 투자액이 1년 사이 2억 달러에서 400억 달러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네, 코인게코 데이터에 따르면 인도 4대 암호화폐 거래소의 1일 거래량은 1.02억 달러로 네, 1년 전 1,060만 달러 대비 크게 증가했고 인도의 1,500만 명이 암호화폐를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 암호화폐 전문가는 18세에서 35세 투자자가 인도 암호화폐 투자의 급증 배경이라고 평가를 했고, 근데 저 18세에서 35세가 저렇게 돈이 많아? 아, 인구가 많아서 그런가? 자, 일단은 뭐 인도도 투자가 이제 많이 늘었다. 뭐 규제 철퇴하는 척 했지만 받아들여 버렸기 때문에 네, 인도로 인한 상승도 앞으로도 계속 기대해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인도 최대 거래소 그 와지르엑스 거래소의 와지르엑스 코인도, 예, WRX도 뭔가 좀 기대가 된다, 뭐 이런 느낌이죠. 자, 아무튼 우리 바이낸스 소식입니다. 네, P2P, 네, 개인 간 거래 서비스에 엘살바도르 은행을 추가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유, 엘살바도르, 네, 너네 국민들한테 비트코인 3만원어치씩 줄 거면 우리한테 사가, 뭐 이런 느낌인가? 예. 자, 바이낸스가 P2P 서비스 결제은행 리스트에 엘살바도르 은행 6곳을 추가했다고 28일 공지했다. 추가된 은행은 TD, RBC 로얄은행, BMO, CIBC, 이큐뱅크, DC뱅크다. 뭐 어딘지도 몰라 이거. 자, 아무튼 사용자는 P2P로 암호화폐를 구매 시 이들 은행을 통해 법정화폐로 결제할 수 있다. 자, 뭔가 문을 뚝뚝 열어주고 있는데, 아, 다음 이건 뉴스는 아니고 제가 한번 봤던, 이게 지금 제가 일요일날 찍어놨던 비트코인 차트거든요. 아, 이 비트코인 차트 이거 지금 이게 주봉이에요. 주봉 기준으로 봤는데, 아, 뭔가 <laughs> 여러분들 이게 제가 절망적인 걸 보여드리고 싶지 않았는데, 하이먼 민스키랑 너무 비슷해 지금 상태가. 그래가지고 제가 굉장히 불안했거든요. 굉장히 불안한 와중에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말려 올라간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어느 정도 이쪽에서 이제 상승 전환을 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도 이 공포 좌절 구간, 이거 제가 한 2만 달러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쪽까지. 근데 아유, 죄송합니다. 이거 2만 달러가 아니에요. 이쯤이 2만 달러겠네. 죄송합니다. 여기 2만 달러대까지 이렇게 훅 할 줄 알았는데, 아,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가는 건지 아닌지. 어쨌든 네, 하이먼 민스키 모델과 굉장히 흡사하다. 그래서 좀 무섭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사실 저런 일은 일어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좀 밤늦게 녹화를 하고 있어가지고 빠르게 진행을 했는데, 마초튜브 네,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